여러분은 왜 하나님께서 사탄을 즉시 없애지 않으셨을까 궁금하셨습니까? 이 질문은 많은 신자가 한 번쯤 고민했으며 저도 깊이 묵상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지만 즉각적인 제거보다 더 큰 뜻을 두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악을 완전히 통제하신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인간에게 선택할 자유를 주셨습니다. 자유는 사랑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강제로 순종시키는 사랑은 진짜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존재는 우리의 선택을 드러내는 시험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의 믿음이 진실한지를 보이게 하셨습니다. 욥기의 고난도 이런 영적 전쟁의 한 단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욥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지켜보며 끝까지 붙들어 주셨습니다. 사탄이 아무리 활동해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악이 결코 하나님과 동등하지 않다는 선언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악을 통해 선한 열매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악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시련은 믿음을 성장시키는 도구가 됩니다. 사탄이 없으면 믿음의 성숙 또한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성숙한 자녀로 세우기 원하십니다. 사탄의 공격은 잠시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결정적이었고 사탄은 패배했습니다. 지금의 세상에서 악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탄이 마지막 때까지 제한된 시간만 가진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이유를 알려주셨습니다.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인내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복음을 들을 기회를 얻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도 그 오래 참으심의 열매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사탄을 영원한 불못에 던지실 것입니다. 악의 종말은 이미 정해진 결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며 승리의 편에 서게 하셨습니다. 사탄의 존재보다 더 큰 진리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